안녕하세요, 흑풍입니다. 이번에 기능사 시험 칠 때, 어, 필요한 준비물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운동화 있어야 되고요. 작업복은, 어, 인터넷에서 파는 우주복으로 된 걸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복수알 세트, 펜, 십자, 일자 드라이버 있어야 돼요. 일자 드라이버 저는 요걸로 빼서 반대로 끼는 거고, 렌치, 롱 노즈, 라쳇, 연결대, 육각 십 밀리미터하고 팔 밀리미터, 그리고 별각으로 되어 있는 십칠, 아, 십칠 밀리미터, 그리고 해머, 고무 해머, 스피드 핸들, 스피드 핸들 위에 이쪽이랑 같이 연결할 수 있는, 어, 조인트, 그리고 스패너 세트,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. 어, 처음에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. 합격 기원합니다.